수많은 홍위병들 사이
造反有理，革命无罪。
단상에 올라와 있는 중국 칭화대 물리학과 학생들. 상대성 이론을 가르친 물리학과 예저타이 교수는 자신들의 제자들에 의해 끌려 나옵니다.
在基础课上，你是否擅自加入大量相对论的内容？造反有理，革命无罪。
지금 대한민국은 점점 홍위병의 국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요 몇 년 전부터 중장년층 보수정당 지지자들 사이에서 유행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자기들 마음에 안 들면 모두 다 화교 아니면 중국 간첩 취급하는 거죠. 너무나 안타깝게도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령 이후 이제 2030 젊은 층들까지 저 중국 간첩 화교 드립에 선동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현재는 유튜브나 특정 커뮤니티에 전방위적으로 댓글 알바까지 동원해서 유튜브 영상과 커뮤니티 글 목록에 화교를 도배하고 있습니다. 1960년대 중국에서도 비슷한 일이 일어났었습니다. 마오쩌둥을 포함한 수많은 정치꾼들이 중국의 10대, 20대 어린 홍위병들을 선동해서 어린 나이에 점점 미쳐가게 만들었죠. 최근 효기심이 너무나 재밌게 보던 한 의사 유튜브 또한 화교 취급받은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요즘 멀쩡한 수많은 사람들에게 도대체 왜 밑도 끝도 없이 화교 취급을 하는 것일까? 우선 화교라는 집단이 대한민국에서 대학을 갈 때 상상을 초월하는 인원들이 엄청난 혜택을 받고 있다는 가짜뉴스가 있습니다. 돌아다니는 가짜뉴스만 보면 마치 현재 대한민국의 화교들 몇십만 명이 개나 소나 서울대, 연대, 고대를 들어가는 것처럼 얘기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타이밍에 윤석열 정부가 정권 초부터 의사들과 있었던 갈등을 얘기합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수많은 의사들을 포함한 고학력자들이 화교라서 혜택을 받아 개꿀로 의사들이 되었기 때문에 구국의 영웅 윤석열 대통령께서 국가를 지키기 위해서 의사들과 싸웠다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사람들이 믿기지 않겠지만 정말로 정말로 레알 참트루 있습니다. 현재 꽤 많은 사람들은 자신들이 제정신을 잃어가는지도 모른 채 무지성으로 멀쩡한 대한민국 사람들을 중국 간첩, 화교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과거 파란 옷을 입은 사람들에게 더불어민주당을 지지하는 사람이라며 시비를 걸거나 빨간 옷을 입은 사람들에겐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사람이라며 시비 거는 사람들이 인터넷에서 종종 있었습니다.
다행히 저렇게 정치적인 광기로 물들었어 세상 모든 것을 정치로만 보는 사람들이 과거에는 상당히 소수였는데 현재는 이 세상 만물을 중국 간첩과 화교로 보고 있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이 늘고 있습니다. 게다가 최근 중국인 이름으로 된 닉네임의 유튜브 유저들이 저희 효기심 채널에서조차 다같이 약속이라도 한 듯 화교 드립을 치는 댓글이 몇 초 단위로 달리면서 댓글 알바로 의심되는 상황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 아이러니한 것은 중국인이 효기심에게 화교 의혹을 제기하고 있다는 거죠. 현재 대한민국은 경제가 어렵다고 신음하는 국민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많은 2030 청년층들 중에는 꿈을 위해 열심히 부단한 노력을 하고 살아가는 청년들도 많지만 한편 그 노력을 모두 포기한 채 오로지 정치적인 것에만 중독되었어. 오늘도 내일도 커뮤니티에서 정치글, 오늘도 내일도 유튜브에서 정치 댓글. 많은 청년들이 너무나 안타깝게도 벌써 사회생활을 시작하기도 전부터 남을 비아냥거리고 무지성으로 시기 질투하는 것에 중독되고 있습니다. 그들은 안타깝게도 자신의 미래를 그리기도 전에 하루하루 원인을 알 수 없는 분노로 가득 찼어. 아침에 눈 뜨자마자 커뮤니티에 들어가서 나보다 잘난 인간들 저격하고 깎아내리는 것에 하루를 사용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정치적으로 광기로 물든 많은 어른들은 청년들을 선동하기 위해서 별의별 음모론을 만들어 퍼뜨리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이미 몇 년 전부터 듣보잡이었던 여러 음모론들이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 실패 이후 엄청난 속도로 젊은 층에서까지 퍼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제 많은 대한민국 국민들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점차 이상한 사고관을 갖게 되기 시작했습니다. 과거 중국 공산당의 마오쩌둥을 위해서 수많은 멀쩡한 사람들을 반동분자 취급했던 홍위병들처럼 말이죠. 홍위병은 과거 1960년대부터 70년대 중국에서 세상의 모든 것을 정치로만 바라보고 모든 것을 정치로만 판단하고 자신에게 반대되는 모든 사람을 마귀로 만들어서 살아가던 젊은 중국 청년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너무나 안타깝게도 대부분 10대, 20대였습니다. 그 어린 나이의 홍위병들은 자신들의 이웃과 선생님, 교수들은 당연하고 친부모와 할아버지 할머니까지 끌어내려 손가락질하며 인간 쓰레기 취급을 했었죠. 도대체 그들은 어쩌다가 저런 짓까지도 서슴지 않게 된 것일까? 홍위병들이 미쳐 날뛰던 것들을 이해하려면 우선 중국 최악의 지도자였던 마오쩌둥의 병크들을 알아야 합니다. 중국은 1958년부터 62년까지 약 5년간 대약진운동이라는 경제개혁을 시작합니다. 농업과 공업을 어마무시하게 발전시키겠다는 국가주도 계획 경제였죠. 당시 마오쩌둥의 목표는 정말 어마무시했었습니다. 단 한 번도 제대로 철강산업이 부흥한 적도 없던 중국이 15년 안에 영국의 철강 생산량을 따라잡겠다는 드립까지 쳤었으니 말이죠. 도대체 마오쩌둥은 왜 저런 비현실적인 목표를 국민들에게 설파하며 난리를 쳤던 것일까?
사실 마오쩌둥이 대약진 운동 드립을 친 이유는 단순히 중국의 경제발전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중국은 1956, 57년 2년 동안 중국 국민들에게 토론과 창작 그리고 사회 문제에 대한 비평까지도 자유롭게 풀어줬었는데, 풀어주자마자 생각보다 너무 많은 사람들이 지식인들을 중심으로 중국 공산당과 정부를, 게다가 마오쩌둥까지도 오지게 까기 시작하는 겁니다. 하필이면 당시 이웃 공산국가 소련에서는 우상숭배급의 신격화를 해놓은 스탈린에 대해서 문제가 많은 사람이라며 깎아내리는 일까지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죽고 나서 오지게 까이던 스탈린처럼 살아있을 때 오지게 까이던 마오쩌둥, 천년만년 중국의 지도자로서 전 국민이 추앙해주는 사람이 되고 싶었던 마오쩌둥은 1957년 5월부터 자신에 반대하는 사람들을 우파 반동분자로 낙인 찍었어 조직이 시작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정치적 능력을 국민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무언가가 필요했죠. 그렇게 1958년부터 62년까지 대약진 운동이라는 경제개혁을 단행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대약진 운동은 대차게 말아먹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네 가지의 해충을 제거한다는 제사해 운동이 있었습니다. 저 네 가지 해충에는 들쥐파리, 모기, 참새가 있었죠. 문제는 저 과정에서 수많은 해충들을 잡아주던 참새 씨를 말렸어. 메뚜기를 포함한 수많은 곡식 박살내는 해충들이 바글바글해지기 시작합니다. 게다가 15년 안에 영국의 철강산업을 따라잡겠다면서 마을마다 용광로를 만들으라고 오더를 내렸습니다. 그런데 질 좋은 철강은 순도 높은 철을 생산해야 하는 기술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동네마다 양은 냄비부터 캔깡통까지 별의별 잡철들을 다 섞어서 만들다 보니 쓰잘데기 없는 철깡통 덩어리들만 오지게 쌓여갖고, 게다가 농사지어야 했던 중국 국민들까지 용광로에서 철만 생산하라고 시켜놨으니 식량 생산량 또한 떡락을 시작합니다. 게다가 하늘의 버림까지 받은 중국 대륙, 대약진 운동 기간 동안 자연재해까지 겹치면서 최대 4천만 명이 굶어서 사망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무언가 이상합니다. 아무리 중국이란 국가가 경제발전이 늦었어도 어떻게 철강을 생산하는데 개깡통들을 다 섞어서 만들으라는 말 같지도 않은 오더를 내릴 수 있었을까? 당시 중국 공산당이라는 중국의 시스템에는 마오쩌둥이라는 사람에게 잘 보이고 마오쩌둥이 내린 오더를 잘 들어야만 승진할 수 있는 엄청난 하자적인 시스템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대약진 운동 당시 마오쩌둥은 당연히 저런 잡철을 만들으라고 오더 내리진 않았습니다. 영국을 따라잡을 정도의 철을 생산해내라고 오더를 내렸죠.
그런데 철강 생산에 대한 아무런 지식도 없고 승진에만 미쳐있던 중국 공산당 간부들은 자신들의 무조건적인 성과를 위해 일단 생산량에만 눈이 멀어서 잡철들이라도 빨리 만들게 했던 거죠. 국가를 위해 제대로 된 지적과 충언을 할 사람들은 이미 마오쩌둥이 자신의 권력을 위해 다 모가지를 쳐낸 시기였습니다. 그렇게 대약진 운동 기간 내내 공산당 간부들은 최대 4천만 명이 사망할 동안 무지성으로 자신들 성과만을 쫓았어 마오쩌둥의 오더만 듣고 무모한 오더를 내리는 실책을 범하게 되죠. 중국의 최고 권력자였던 마오쩌둥도 최대 4천만 명의 국민들이 굶어 죽자 민심을 살펴야 했습니다. 결국 1959년 4월 마오쩌둥은 스스로 국가주석직에서 물러나겠다고 얘기하죠. 그런데 물러났지만 물러난 게 아니었습니다. 당시 마오쩌둥은 중국의 국가주석직에서는 내려왔지만 세 개의 주석 중 고작 한 개의 주석직을 내려놨을 뿐이었죠. 중국 경제개혁 개방의 상징, 그리고 천안문 사태 때 수많은 피를 흘린 덩샤오핑은 중국의 국가주석을 한 적이 없습니다. 그저 중국 공산당 중앙군사위원회 주석, 군사를 총괄하는 자리에만 앉아 있었죠. 즉 중국이란 국가에서 실질적인 권력은 껍데기만 있는 중국 국가주석이 아니라 중국 공산당과 중국의 군사를 좌지우지할 수 있는 중국 공산당의 주석과 중국 군사주석 자리였습니다. 마오쩌둥은 저 두 주석 자리에서 내려올 생각이 전혀 없었습니다. 즉 대약진 운동 이후에도 마오쩌둥은 단 1의 권력도 내려놓지 않았던 겁니다. 게다가 껍데기 국가주석직에서 물러날 때도 순순히 그냥 물러난 게 아니었습니다. 내가 대약진 운동의 계획을 잘못 세웠던 것은 인정하지만 대약진 운동의 실패는 나 혼자가 아니라 다른 중국 공산당 지도부 공동의 책임이다. 그들은 대약진 운동에 대해 제대로 지적한 적도 없다. 게다가 지금 이 시간부로 나를 비판하지 않는다면 나도 너희들을 비판하지 않겠다는 이상한 말도 떠들어댑니다. 아직까진 중국의 수많은 국민들에게 추앙받던 마오쩌둥, 게다가 공산당과 군대를 모두 쥐락펴락할 수 있던 마오쩌둥, 최대 4천만 명이 굶어 죽었는데도 더 이상 나를 욕하지 말고 다들 입 다물고 있으라고 협박을 했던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중국 국민들을 선동해서 가만두지 않겠다면서 말이죠. 마오쩌둥이 국가주석 자리에서 물러난 후 세 달이 지난 1959년 7월 10일, 마오쩌둥은 이때까지도 원래대로 대약진 운동을 지속해야 한다며 멈춰선 안 된다는 주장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서 며칠 후였던 7월 14일, 우리나라로 따지면 국방부 장관, 중국의 국방부장이었던 펑더화이. 그는 자신의 모가지가 날아갈지도 모르지만 감수하고 마오쩌둥에게 편지를 보냅니다. 정말 나라 개판나기 직전이었기 때문에 지난 기간 동안 잘못된 대약진 운동의 계획을 재검토해서 싹 다 수정하자는 편지를 마오쩌둥에게 보내죠. 7월 14일에 저 편지 받은 마오쩌둥, 이틀 뒤였던 7월 16일 중국 공산당 정치국 회의를 열더니 대놓고 펑더화이를 저격하기 시작합니다. 펑더화이 같은 반동분자 우파 기회주의자들이 위대한 마오쩌둥의 대약진 운동을 일부러 방해한다면서 지가 잘못한 것들은 인정 안 하고 남 탓만 오지게 하는 짜치는 언행들을 하기 시작합니다. 아마 마오쩌둥은 이미 진작부터 펑더화이를 치워버리고 싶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펑더화이는 중국이란 국가가 너무 마오쩌둥을 중심으로 한 사상에만 치우쳐 있다며 중국 공산당 당헌에서 마오쩌둥 사상 조항을 삭제를 하자고 제안했었고, 과거 6.25 전쟁 당시 마오쩌둥이 현명하지 못한 판단을 해서 한반도에서 중공군의 손실이 너무 컸다는 것도 대놓고 지적했죠. 즉 진작부터 마오쩌둥에 대해 대놓고 지적하고 비판을 해댔어. 아마도 마오쩌둥은 속으로 언젠가는 치워버려야겠다고 벼르고 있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국가를 위해 마오쩌둥에게 편지를 썼던 펑더화이. 그러나 마오쩌둥은 자신의 위대한 업적을 만들던 대약진 운동에 반대하던 사람들을 모두 우파 반동 세력이라며 우파물이 너무 들어서 위대한 중국 공산당의 대약진 운동을 방해한다며 무지성 개소리를 시전합니다. 대약진 운동은 분명히 무지성으로 자기들 성과에만 치우쳐 있던 공산당 간부들, 그리고 마오쩌둥의 무지성 오더, 게다가 하늘도 무심하게 닥쳤던 자연재해까지 정말 여러 요인들에 의해 실패한 것입니다. 그런데 시작부터 개판났던 대약진 운동을 우파 반동 세력이 방해해서 실패한 것이라는 말도 안 되는 개소리를 시전하죠. 아무리 현재 2025년 반중정서가 전 세계에 퍼져 있다 해도 뭐만 하면 중국 간첩, 뭐만 하면 화교 드립을 치는 요즘 대한민국과 상당히 닮아있는 것 같습니다. 점차 중국 내부에서는 최대 4천만 명이 사망한 대약진 운동의 실패 원인을 마오쩌둥과 중국 공산당 간부들이 아닌 반동 세력 우파들 때문이라는 음모론이 퍼지기 시작합니다. 대약진 운동 실패 이후 점차 중국 내부에서 자신의 정치적 입지가 약화될 위기였던 마오쩌둥. 정말 양심이 다 터진 것인지 자신의 정치적 입지를 확대하기 위해 중국의 발전을 위한 현실적이고 합리적인 해결책을 제시하던 학자들까지 싹 다 반동분자, 우파분자, 기회주의자로 몰아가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지식인들일수록 마오쩌둥이 모든 것의 원흉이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정말 중요한 것은 정말 정말 많은 중국 국민들이 실체도 없던 우파 반동 세력들을 일부러 만들어내면서 조지려고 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당시 중국 국민들은 도대체 왜 저런 말도 안 되는 개소리를 믿었던 것일까? 중국 공산당이라는 당이 모든 정치와 국가 운영을 하는 중국. 그랬으니 중국 국민들은 정치에 큰 관심을 가질 필요가 없는 시스템에 살고 있었습니다. 정치적 무관심이 그냥 당연했던 거죠. 그랬으니 중국 국민들은 그저 무지성으로 중국 공산당을 찬양하고 믿기만 하면 되었던 겁니다. 게다가 현재처럼 정보가 빠르게 퍼지는 시대도 아니었고 교육을 제대로 받은 인구가 많은 시대도 아니었으니 더더욱 많은 중국 국민들은 마오쩌둥의 선동을 신뢰하기 시작했죠. 평상시 극단적인 정치 지지자로서 한쪽 말만 무지성으로 믿어온 사람들, 아니면 아예 정치에 관심 없어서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갑작스럽게 정교하게 짜여진 그럴듯한 가짜뉴스를 처음 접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일수록 한국에서도 음모론과 가짜뉴스에 더욱 취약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1966년 5월 마오쩌둥은 중국 내부의 서양 우파 무리들은 수정주의자들, 즉 반동 세력들이 많이 있다고 주장하기 시작합니다. 순간 많은 중국 국민들은 분노로 가득 찼어 자신들의 국가를 개박살낸 그 반동분자들을 반드시 찾아내 제거하겠다고 난리치기 시작합니다. 실체가 없었지만, 존재하지 않았지만 있다고 믿으면서 찾아 돌아다니기 시작한 겁니다. 본격적으로 마오쩌둥의 대약진 운동 이후 제2의 중국 역사상 최악의 개구멍 문화대혁명이 시작됩니다. 마오쩌둥은 반동분자들이 나라를 망쳤다고 얘기하면서 젊은 청년들이 서양 우파의 영향을 받지 않도록, 반동분자가 되지 않도록 잘 교육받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정말 소름 끼치는 것은 지금까지 서양 우파 무리들은 교사와 교수들이 너무 많다며 그들을 잡아족쳐야 한다고 얘기했죠. 마오쩌둥은 세상 물정을 이해하고 자신을 비판적으로 바라보던 중국의 어른들, 그들 중에서도 지식인 어른들을 모두 작살내서 더 이상 마오쩌둥 본인에 대한 군소리가 나오지 않도록 중국의 어린 10대, 20대들을 이용하기 시작합니다.
造反有理，革命无罪。
在基础课上，你是否擅自加入大量相对论的内容？
그렇게 중국의 중고등학생들은 자신을 가르쳐주던 선생님을 반동분자라며 개패듯이 패고 끌고 다니면서 인민재판을 하기 시작했고, 대학생들은 자신을 가르쳤던 교수님을 서양 학문을 가르쳤다는 말도 안 되는 이유만으로 서양 우파 반동분자로 만들어서 또 개패듯이 패고 수많은 사람들 앞에 세워 졸돌림하기 시작합니다. 국가를 배신했다며 눈물을 흘리고 분노하며 자신의 친부모도 반동이라며 직접 고발했고, 자신의 이웃과 친구, 친부모, 형제자매 모두를 직접 생매장하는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당시 홍위병들에게 자신의 부모와 친구들은 모두 위대한 중국이라는 조국을 배신한 매국노들일 뿐이었을 테니 말이죠. 마오쩌둥은 이성을 잃고 미쳐가는 어린 홍위병들에게 찾아가 계속해서 이 미친 짓을 열심히 해달라며 격려와 응원을 해줬습니다. 그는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이 학생들이 점점 미쳐간다는 것을, 그리고 자신의 권력에는 엄청난 도움이 된다는 것을. 그러나 안타깝게도 10대, 20대 어리고 젊은 홍위병들은 마오쩌둥과 달리 자신들이 미쳐가는 것도 모른 채 점차 이성을 잃어갔습니다. 모른 채 흘러가고 있는 나의 국가 대한민국. 지금까지 효기심이었습니다.